오늘은 제가 구독자 103만 명의 거대 유튜버를 좀 저격하려고 합니다. 제 채널 시청자분들 중에 이 새끼 아는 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간단히 먼저 이 새끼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은 효기심 채널을 운영 중이고요. 주로 세계사, 역사적인 인물 및 배경 등을 맛깔나게 설명해주는 유튜버인데요. 처음에 효기심 채널 운영하다가 국내 정치 이슈 잘못 건드려서 100만 채널 버리고 간다효 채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간다효 채널은 지금 구독자 73만 명이에요. 근데 여기서 다시 국내 정치가 혼란스럽다고 이걸 다뤄야겠다고 효기심 채널로 다시 갔어요. 그래서 이 새끼가 뭐가 문제냐? 원래 이 새끼 그동안 지는 정치 중립이다 라고 하면서 국내 정치 이슈 영상 올리면 은근히 진보 좌파 성향 내비쳤거든요. 여기까진 괜찮아요. 지 성향이고 지가 생각하는 이념인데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새끼요, 그러면서 꼭 곁들이는 게 뭐였냐면 내가 또 이 말하면 정치병 걸린 새끼들이 득달같이 달려든다 이 지랄 꾸준히 해왔거든요. 그니까 지 영상이나 지 방송에서 지가 은근한 진보 좌파 성향이 묻어나오니까 보수 우파 이념을 가진 시청자나 구독자들이 이제 반박하면 꼭 이 정치병 걸린 새끼들 하면서 프레임 씌우고 이 새끼들 이 정도면 정신병이다라고 꾸준히 하던 새끼예요. 여기까지면 제가 저격하지도 않아요. 결정적인 게 뭐냐? 이 새끼 효기심 채널에서 이제 국내 정치 다룬다고 옮겼다고 했잖아요. 2월 20일에 영상이 하나 올라옵니다. 썸네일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보이세요? 오른쪽 히틀러 사진 걸어두고 왼쪽에는 윤석열 대통령 걸어뒀어요. 제목은 과거 독일과 소름 끼치게 똑같은 대한민국이라네요. 영상 요약은 이래요. 과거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이 패전국이 되면서 독일이 존나 힘들었는데 그때 독일 정부가 나서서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만들었고 이 모든 게 다 유대인 때문이다. 독일을 망하게 만든 배후 세력이 유대인이다 라고 선동했대요. 당시 독일 국민들은 독일이 힘들어진 걸 남 탓으로 돌려야 기분이 좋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믿었고요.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윤석열 정부가 만들고 그걸 중국인 탓으로 돌렸다는 거죠. 그리고 당장 확인되기 어려운, 예를 들면 부정선거겠죠? 최소 1년 이상은 걸려야 확인이 가능한 음모론을 만들고 그 배후 세력을 중국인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야 정치적 이득을 얻으니까. 그리고 우린 과거 독일처럼 그렇게 믿어야 기분이 좋으니까 그렇게 믿는 정치병 걸린 정신병자라는 거죠. 이거 완전 미친 새끼 아닙니까? 썸네일 다시 볼까요? 그러니까 과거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을 점찍고 음모론과 가짜뉴스로 국민들을 선동해서 나라를 삼켰듯 지금 윤 대통령이 중국인을 점찍고 음모론과 가짜뉴스로 국민들을 선동해서 나라를 삼킨다는 건데요. 아니 씨, 이 새끼 그동안 중도 코스프레 하면서 은근히 진보 좌파 성향 내비칠 때부터 좀 띠꺼웠는데 대놓고 이지랄하는데 이건 선 세게 넘은 거죠. 이제부터 이 새끼 지껄이는 말 하나하나 좀 따지면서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초반인데요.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이 개박살난 걸 당시 독일 국민들이 인정하고 싶지 않았고 실체가 없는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통해 남 탓으로 돌렸다는 건데요. 지금 우리나라가 어려워진 게 실체가 없나요? 누가 우리나라가 어려워진 게 중국인 때문이라고 했나요? 병신이세요? 우리나라가 어려워진 건 터지고 문재인 정부가 핑계로 셧다운 걸고 원전 포기하고 태양광에서 전기세 오르고 코로나 지원금 뿌린 돈 시장에 풀려서 물가 오르고 나라빚 400조 내고 부동산 폭등시키고, 아니 씨 이거 다 팩트 아니에요? 뭘 이게 중국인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믿는다고 지껄이세요? 그리고 다음은요, 지들 눈으로 독일이 패전하는 과정을 사실상 본 적이 없어서 믿지 않았대요. 그리고 독일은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갚았어야 했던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유행한 음모론이 사실 독일은 전쟁에서 다 이겼지만 내부의 적으로 인해 졌다는 걸 믿었다는데요. 그 내부의 적이 유대인이고 그걸 독일 국민들은 믿을 만한 증거가 있어서 믿은 게 아니라 믿고 싶어서 믿었다고 합니다. 유대인은 사실 독일을 위해 열심히 싸웠는데 이런 사실을 알려줘도 사람들은 믿지 않았대요. 여기에 쓴 영상이 이거예요. 서부지법 사건. 이 영상 쓰면서 사실을 알려줘도 사람들이 믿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이 보수 우파 세력이 사실을 믿지 않고 가짜뉴스와 음모론에 휩싸였다는 거죠. 그리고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갚아야 하니까 독일이 돈을 존나게 찍어대면서 정치인들은 포퓰리즘을 펼쳤대요. 이게 결국 인플레이션으로 돌아왔죠. 이거 좌파 니네 자기소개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니네 문재앙 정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요. 문재앙 정권 때 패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니네 대깨문 새끼들은 인정할 수 없었잖아요. 지금도 인정 안 하고 있잖아요. 나라빚 400조 늘고 지금 이거 갚아나가야 하는 상황인데 문재인 다음으로 들어선 윤석열 정부를 내부의 적으로 간주하고 들어서자마자 퇴진운동 시작했잖아요. 걸핏하면 윤석열 퇴진운동 처하시더니 탄핵 29번 처하셨잖아요. 실제 팩트는 무역 흑자 최대치 냈는데 원전 다시 살리고 해외 원전 수출하고 다시 나라 정상 가동시키려고 씨발 애쓰고 있는데 니네가 내부의 적으로 그냥 윤석열 정부 점찍고 민주당 180석으로 입법 독재하면서 정부 마비시켰잖아요. 아니에요? 좌파 새끼들한테 이거 물으면 꼭 나오는 답이 이거 합법적인 절차고 권리라고 정당화 처하시면서 계엄도 엄연히 계엄법이 있는데 무지성으로 위헌이라고 단정했잖아요. 그리고 돈 찍어내는 포퓰리즘 정책이 보수 우파 정책입니까? 예? 니네가 맨날 처짓거리는 게 기본소득 아니에요? 전국민 25만원 뿌리는 게 민주당 대선 후보 당대표 1번 공약이신데 이걸 보수 우파에 덮어씌운다고요? 양심 어디 갖다 버렸냐 이 새끼야? 이거 진짜 미끼네요. 저기요, 간다요. 효기심씨, 우리가 지금 실체가 없는 음모론으로 지랄합니까? 간첩법 개정 왜 반대해요? 적국에서 왜국으로 바꾸자는데 민주당에서 간첩법 개정 왜 반대합니까? 중국인이 와서 보안시설 다 찍어가는데 군사시설 다 찍어가는데 현실은 간첩법으로 못 다스리잖아요. 그래서 중국을 적국으로 선포할 수 없으니 왜국으로 바꾸자는 건데 이거 왜 반대하세요? 양곡법은 왜 도입하려고 하세요? 나라에서 생산된 쌀이 수요가 없어서 쌀값이 떨어지면 그냥 그건 시장 경제의 문제인 거지 왜 그걸 나라에서 가격 정해두고 무조건 사주나요? 이게 포퓰리즘 아니에요? 민주당이 도입하려고 시도하는 게 양곡법인데 이걸 포퓰리즘을 보수 우파에 씌운다고요? 진짜 대가리 맞으셨나요? 양심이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양심이 마이너스 난 새끼는 처음 보네요. 부정선거가 확실하니까 선관위 죽여야 한대요? 그 새끼 누군데요? 그 새끼 우파 아닙니다.
그 새끼 보수 아니에요. 부정선거로 의심되는 정황이 있다. 단순 누군가의 뇌피셜이 아니고 사진도 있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다뤘었는데요. 여러 가지 의혹이 있지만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요. 이 사진 보면 접혀진 투표지가 있고 신권 다발처럼 빳빳한 투표지 다발이 있죠. 회복이 되는 능력이 있는 특수 재질의 투표지를 사용했는데 어떤 새끼는 안 펴지네요. 그럼 접혔는데도 안 펴지는 투표지가 부정선거 투표지예요? 접혔다가 빳빳해진 투표지가 부정선거 투표지예요? 아니 씨, 둘 중 하나는 잘못된 투표지잖아요. 아, 100번 양보해서 회복이 되는 능력이 있다고 쳐줄게요. 그럼 여기 접혀있는 애들은 잘못된 투표지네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보고 부정선거 확실하다? 아니요. 이렇게 의심을 가질 수 있는 의혹이 있으니 뇌피셜도 아니고 사진이 존나 많으니까, 선거는 민주주의의 근본이니까 확인은 해보자고요. 근데 확인 못하게 하잖아요. 아니에요? 근데 씨, 이게 실체도 없는 가짜뉴스 음모론을 쳐 믿는 거예요? 지금 과거 독재국가 독일이 유대인 괴롭힌 거를 윤석열 정부와 보수 우파 지지 국민들이 중국인 괴롭힌다고 말하는 거예요? 미친 새끼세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서부지법 사건 영상 틀면서 사실을 확인시켜줘도 믿지 않는다고요? 새로운 논리, 새로운 의혹, 새로운 증거, 출처도 확인되지 않는 새로운 정보들을 끄집어와서 반박하기도 어려운 것을 반박하라고 요구한다고요? 야, 이 미친 새끼야. 출처도 확인되지 않은 광우병 가져와서 정부에서 반박해주니까 계속 지랄한 게 누구예요? 출처도 확인되지 않은 사드 전기통구이 가져와서 정부에서 반박해주니까 계속 지랄한 게 누구예요? 후쿠시마 오염수 가지고 계속 지랄지랄해서 정부에서 반박하니까 계속 지랄지랄하는 게 누구냐고요? 너 아니에요, 이 간다요 새끼야? 이 새끼 이거 양심이 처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 하는데 좀 심하네요, 이 새끼. 그렇게 지 진보 좌파 성향에 반박하는 구독자들, 시청자들한테 정치병 걸린 새끼들이라고, 그 정도면 정신병자라고 욕하더니 진짜 심각하네요, 이 새끼. 이보세요, 진보 좌파 대가리 깨지신 간다요 씨. 뭐 지는 세상 통달한 척 진실을 알려주는 척 그만 쳐 하시고요. 진보 좌파 하실 거면 그냥 대놓고 하세요. 제발요. 중립인 척, 객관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척 하면서 지랄하지 마시고요. 그냥 대놓고 진보 좌파라고 선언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아니, 이 새끼들은 도대체 하나같이 왜 진보 좌파 새끼면서 중도인 척하죠? 중도인 척하면 깨진 대가리가 봉합이라도 됩니까? 대가리 깨지려면요, 너나 좀 깨지세요. 나는 내 대가리 깨지기 싫어요. 너만 깨지시라고요. 제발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우연이라도 시청하게 되신 여러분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관심을 가져주는 보수 우파 여러분들, 이런 저열한 새끼한테 휩쓸리지 맙시다. 이 새끼 이게 1편이고 2편 또 올린다는데요. 2편에서는 무슨 개소리 하나 지켜보고 또 지랄병하면 한 번 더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갈 길 가자고요. 대한민국 화이팅!